저 차들이 그냥 빠지는 거는 다 장박인가 봐.
응.
어?
그렇지. 이 사람들은 참. 이 사람 트레일러인가 끌고 왔던 사람인데, 에?
응. 큰 거 끌고.
레카차 끌고 왔다.
어디 가다가 점심을 먹고 갈까요?
그래.
저기 식당을 어디 하나 맛집을 찾아서 먹는 게 어때? 우리 저기 휴게소에서 먹으면 항상 실패하잖아.
그러긴 하지. 가다가 보지 뭘, 그냥.
가다가 보면은
맛집을 찾으면 거기가 뭐 도로변인지 그걸 어떻게 알아?
알지? 거기 나오잖아.
알지, 알지.
어?
알지. 아, 저희가 꼴찌입니다. 출발!